안녕하세요. 뜨개하는 미술쌤 뜨미쌤이에요. 오늘은 초보자들도 쉽게 뜰 수 있는 이태리타올 만들기를 가지고 왔어요. 한길긴뜨기로만 제작되기 때문에 코바늘 기초 배우시는 분들도 쉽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수세미 실의 까슬까슬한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수세미를 많이 만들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속상한 마음 다 밀어버렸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태리타올을 만들게 되었어요. 수세미 실의 종류가 꼭 요렇게 까슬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번에 쓴 실은 아크릴 수세미사인데요. 보들보들하고 목도리 뜰 때의 실 같은 거였어요. 요거는 항균 효과가 있는 실이라서 설거지할 때 세제 없이 씻는 게 가능하대요. 물론 때에 따라서 세제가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요. 아니 그럼 샤워 타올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음식물도 씻어주는데 생활하면서 흘린 땀은 못 씻어주겠어요? 아무튼 요 실은 색상도 다양하고 온라인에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어서 학교나 단체 모임 등에서 인기가 많은 아이인가 봐요. 그럼 항균 기능 뿜뿜하는 이태리타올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사슬뜨기를 하기 위해 매듭을 지어줄게요. 긴 실을 짧은 실 위에 두고 구멍 사이로 쏙 빼주면은 사슬뜨기 준비가 완료됩니다. 사슬 스무 개를 떠줄게요. 스무 코를 다 해주었다면은 사슬뜨기 세 번으로 기둥코를 먼저 세워줍니다. 그리고 스무 번째 앞에 열아홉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고요. 첫 번째 코까지 한길 긴뜨기로 쭉 떠줍니다. 요 실이 털실 같은 실인데 첫 단에서부터 한 두 단 정도까지는 자꾸 실이 걸려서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두 단 이상을 넘어가니까 실 걸림 없이 매우 매우 재밌게 숭덩숭덩 떠질 수 있어서 그때까지만 우리 한번 참아보자고요. 끝까지 다 해주었나요? 그러면 마지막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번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 되어 있으니까 두 개만 더 하면은 한길긴뜨기 세 개가 되겠지요?
마지막 구멍에 세 개가 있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편물을 돌려 첫 번째 코까지 한번 가볼 거예요. 기둥뜨기 했던 요 부분까지 갈 거니까 여러분 한번 잘 확인하시고 한길긴뜨기를 해줄게요. 잘 늘려보면은 한길긴뜨기 세 코 넣어진 부분 바로 왼쪽에 여기 부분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바퀴 돌려서 한길 긴뜨기를 첫 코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마지막 부분까지 다 온 것 같아요. 첫 코 때 기둥으로 떠줬던 사슬 부분에도 맨 아래쪽에 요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떠주어야 해요. 여기가 마지막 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반대편 쪽에 해주었던 것처럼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해주어서 총 한길 긴뜨기가 세 개가 될 수 있게 완성시켜 줄 거예요. 한 구멍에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완성되면은 이렇게 반을 접어 보시면은 한 단을 뜨게 된 거예요. 저는 바깥 부분으로 접어서 한 단을 완료를 시킬 거예요. 두 번째 단을 가기 위해서 처음에 사슬코 떴던 제일 위쪽 부분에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두 번째 단도 출발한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여기서 바로 기둥뜨기 사슬 세 코를 떠줄게요. 요렇게 하고 나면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떠주면은 완성이 되어요. 한길 긴뜨기를 한 바퀴 쭉 돌리고 나서 같은 방법으로 위로 계속 단을 쌓아 올라가면 되는데요. 요렇게 한 바퀴 돌릴 동안에도 한 코가 자세히 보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까요? 짠! 이렇게 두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일단은 빼뜨기로 마무리 해준 상태이고요. 여기 접쳐진 부분, 여기도 잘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 코 한 코씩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뜨는 데는 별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꽁다리 실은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일단은 제가 여기 처음에 했던 방법과 똑같이 빼뜨기로 완료를 시켜주었어요. 한길 긴뜨기는 한 코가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뜨는데 그렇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접었을 때 두 단을 떴잖아요. 여덟 단까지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화이팅!
이제 여덟 단까지 다 떴어요. 뜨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그럼 같이 한번 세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단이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까만색 실로 바꿔줄 거예요. 바꿔 바꿔 할 건데 까만색 실 어떻게 바꾸냐? 연두색 실을 자르지 않고 바로 이어서 까만색 실로 바꿔줄 거예요. 연두색 실을 쭉 잡아당긴 다음에 까만색 실을 걸어서 사슬을 떠줄 거예요. 여기서 똑같이 사슬 세 번, 사슬 세 번으로 기둥을 세워주고 난 다음에 한 바퀴를 한길긴뜨기로 또 돌려줄게요. 실이 바뀐 부분에 고정이 안 돼서 왔다 갔다 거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멍이 좀 헐거워졌다 싶으면은 실을 뒤쪽에서 잡아당겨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은 한 줄만 떠도 그게 다 고정이 되어 있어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저 끄트머리 실은 자르시면 안 돼요. 계속 자르지 않고 실을 바꿀 거기 때문에 잘라주시면 안 됩니다. 주의하세요. 까만색도 한 줄을 다 떴어요. 우리가 아까 했던 방법으로 빼뜨기로 마무리를 일단 지어주고 모양을 한번 볼게요. 어, 약간 프랑켄슈타인? 잉? <laughs> 프랑켄슈타인 모양 같기도 하고 아직은 수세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다음 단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끄트머리 실들 있잖아요. 끄트머리 실들은 안쪽에 넣어주고 이제 색깔을 바꿔 바꿔 할 건데 아까 연두색을 잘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까만색으로 마지막으로 사슬 걸었던 부분에서 연두색 실을 바로 밑에서 자르지 않았던 그 실을 바로 걸어서 사슬로 세 번 기둥을 뜨고 한 바퀴를 또 돌려주면 됩니다. 자르지 않으니까 더 쉽죠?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더 돌려볼게요. 연두색도 한 바퀴 다 돌렸다면은 이때까지 했던 방법으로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고요. 까만색 실로 이제 또 바꿔 바꿔를 해야 해요. 제가 만든 이태리 타올은 까만색이 두 줄이거든요. 자, 이제 까만색 한 줄, 연두색 한 줄 요렇게만 만들어지면은 이태리 타올이 완성되어요, 여러분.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우리 한길긴뜨기 마스터를 해보자고요. 까만색이 두 줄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제법 이제 이태리 타올 모양이 나오죠? 이제 까만색 줄은 다 써서 조금 잘라줘도 되거든요. 바꿔 바꿔 하기 전에 조금 잘라줄게요. 한 한 뼘 정도? 한 뼘 좀 덜 되는 크기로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고 까만색 실은 저리 치워! 그러면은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연두색 실로 바꿔 바꿔를 해서 한 줄을 뜨면 이태리 타올이 완성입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나서 여기도 했던 방법처럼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었다면은 이제 가위로 실을 싹 잘라주어도 됩니다. 잘라준 실을 쏙 빼가지고 자연스럽게 매듭이 만들어졌고요. 얘를 숨기기 위해서 빼뜨기 했던 앞쪽 부분에다가 사슬 모양으로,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이어진 부분처럼 자연스럽게 숨겨줘 볼 거예요. 약간 왼쪽으로 ip사귀가 하나 딱 나와 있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그 ip사귀의 모양대로 숨겨줘 볼게요. 한 칸 더 왼쪽 코에서 실을 잡아당기고, 그리고 이 나온 실을 오른쪽에 실이 마지막으로 빼떠졌던 부분에 아래쪽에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쏙 빼면 사슬 모양이 나와요. 자세히 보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몇 번 하면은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은 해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아무데나 집어넣어서 숨겨주시면 돼요. 안쪽으로 숨겨서 그냥 요렇게 놔둘게요. 진짜 이태리타올 모양 같다, 그지요? 이제 안쪽에 실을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뒤집어 볼게요. 아, 실이 세 가닥이 있네요. 요 맨 위쪽에 있는 부분은 실은 그냥 두시고 옆쪽에 있는 실을 이제 묶을 거예요. 묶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여러분 그냥 막 묶으세요. 왜냐하면은 요건 이태리타올 안쪽에 들어가 있는 실이기 때문에 막 묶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데나 묶어주세요. 묶어주었다면은 이제 요거를 짧게 잘라도 돼요. 뭐 짧게 자르시던지 아니면은 자르지 않고 놔둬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살짝 여유분을 남겨두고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까만색 실이 하나 남아있는데 요거는 돗바늘로 아무데나 쑤셔 넣으면서 숨겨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돗바늘이 없어서 사슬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 구멍에서 이 까만 실을 살짝 고리를 만들어서 이 안으로 사슬을 만들어 주어서 매듭을 지었습니다.
요렇게 빼뜨기만 해도 매듭은 지어지거든요. 근데 혹시나 혹시나 풀릴 염려가 있는 분들은 요렇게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줘서 끝을 짱짱하게 막아주셔도 됩니다. 요렇게 되면은 풀릴 일은 전혀 없는 이태리타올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뒤집어주면은 와, 이태리타올이 완성되었습니다. 모두들 한길긴뜨기로만 뜨는 이태리타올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요거 만들면서 코로나 생각 잠시 빡빡 밀어버리자고요. 그럼 모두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